예, 안녕하세요. 아이스크림 선배입니다. 오늘은 리얼로 맛있는 취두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 하는데요. 취두부? 그 초록색에 끈적끈적 해갖고 그냥 구더기, 설사, 괴물 느낌 그걸 사 먹는다고? 굳이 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사실 대만에서는 이 취두부의 개념이 아예 다릅니다. 아주 바삭바삭하게 이 두부를 튀겨갖고 주는 건데 요거 나름 먹을만 합니다. One, two 칼질도 잘하시고 아우 멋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막 요리한 손으로 그대로 이 돈 계산해 주는 거 아우 센스가 아주 넘쳐요. 이 가게 내부는 이제 대만의 전형적인 현지 식당이라 보시면 돼요. 막 세련된 편은 아니죠. 소스는 칠리 소스에다가 간장 소스 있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식감을 되게 좋아하는데 식감이 우리 그 유부 있죠? 유부를 튀긴 느낌이에요. 두부 느낌이 하나도 안 나고 푹신푹신한 느낌의 그 유부가 조금 겉에가 바삭해진 느낌? 우리가 생각하는 취두부 향은 일체 안 나고요. 두부 고유의 맛이 한 삼십 퍼센트 나고 먹고 나서 입이 약간 싸해지는 느낌? 어, 그리고 이 밑에 이 소스가 예술이에요. 그 간장치킨 간장 양념이고 어, 또 이 야채가 어이가 없게 우리가 먹는 피자 피클 맛이 나요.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피클 하니까 피자가 땡겨서 피자 한 판 먹으러 가겠습니다.